프레시님, 호인단입니다!
과연 나타의 신이로군. 명성에 걸맞은 힘이다. 지맥의 비밀은 알고 있다. 운명은 오래전부터 파멸을 가리키고 있었지. 허나 500년 전의 약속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그대에게 신의 심장이 있은들 무슨 소용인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온 게 얼음 여왕 때문만은 아닌 것 같네.
위기가 도래할 때 누군가는 구원의 의무를 다해야 하는 법. 너의 계획은 진전이 없으니 내가 나타의 새로운 규칙을 세우겠다. 단, 신생을 위해서는 파멸이 우선이겠지.
길게 대화할 생각은 없나 보군. 뭐, 우리 같은 사람한텐 이쪽 대화가 더 빠르지.
연기 주인인가? 가서 카피타노와 그 부하들을 찾아내라.